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열왕기상 6장을 읽어보면 아, 이거 건축 얘기네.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예배에 어떤 의미를 줄까? 혹시 이런 생각을 좀 하셨나요? 안 했어요? 이런 성전 건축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있겠죠.
당연히 의미가 있겠죠. 그죠? 그 의미를 찾는 귀한 저와 여러분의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성전을 세우다라는 걸 했어요. 근데 성전을 세우는 게 왜 성전을 세우냐라는 그런 문제제기가 있었는데 왜 성전을 세울까요? 그것은 여호와는 자신을 위한 일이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인데 원래 여호와를 위한 일과 이 땅에 있는 에고들의 우리 자아의 자기가 위한 일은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다르기 때문에 하늘의 일과 땅의 일은 어떻다? 다르기 때문에 결국 인간들이 하는 일이 헛되다, 헛되다, 헛된 거예요. 왜? 땅은 하늘에 있는 일이 중심이 된 진리고 그 진리가 나타나는 게 뭐가 되는 거예요? 땅의 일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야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우리의 마음의 삶이 불평이 가득하면 우리의 삶 자체도 어떻게 돼요? 불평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육과 우리의 영의 세계는 서로 추구하는 게 같다 틀리다? 틀리다. 틀린 거예요. 왜 틀리냐? 육은 있잖아요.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나서 선악과를 먹기 전까지는 어땠어요? 하나님의 그 명령에 대해서 잘 준행을 했죠. 아담아, 아담아 부르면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잖아요. 근데 선악과를 딱 먹은 다음에는 아담아, 아담아 그랬는데 대답이 없어. 도대체 아담은 왜 대답을 안 했을까요? 성경을 보면 저희가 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었더라 이거예요.
부끄러워.
그러니까 육체의 기본적인 속성은 뭐냐면 벗었으므로 부끄러워 숨더라. 이것은 옷을 벗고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 속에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육체는 그 자체가 껍데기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내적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너무 담은 가치가 없는데 어떻게 그걸 느끼겠냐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 나라에 추구하는 위하는 거와 육체인 이 땅의 물질들이 추구하는 거랑 같다 틀리다? 틀리다.
틀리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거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는 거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한다면 그것은 결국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뭐 한다? 우리를 망치는 일이 된다. 그래서 사망으로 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뭘 배웠냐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이 틀린데 본질적으로 틀리지만 둘이 맞닥뜨리는 그 동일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뭐다? 성전 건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전 건축을 통해서 성전이라는 곳을 통해서 우리에게 올 수 있어요. 왜? 성전이 없으면 못 오신다니까요. 거룩하신 분이니까. 또 하나, 우리는 성전 건축을 통해서 누구에게 갈 수 있어요? 하나님께. 우리는 원래 거룩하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돼야 돼요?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건축은 하나님을 위한 거다. 또 누가? 우리 에고, 우리 자아를 위한 거다. 유일하게 공통적으로. 그래서 성전 건축은 지난주에는 설명 안 했지만 이 성전 건축은 눈에 보이는 건축이 아니라 바로 누구를 예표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 예수와 그리스도는 한 몸이신데 하나의 존재신데 이걸 좀 이렇게 구분되게 보자 그 소리야. 왜? 우리도 영육이 있으니까. 그럼 예수라는 분은 어떤 측면이냐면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세요. 뭐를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그가 흠없는 뭘 통해서? 제사를 통해서. 인간은요, 자기가 살으면 하나님의 성전에 못 가요. 우리가 두 다리로 걸어가지고 하나님 못 만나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우리 자아, 에고가 어떻게 돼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야 되는 거. 그런데 지금 죽으면 없어지잖아. 그럼 이 땅에 사는 모든 믿는 사람들은 다 죽게? 그게 바로 이단들이 뭐 옛날에 뭐 다미선교인가 뭐 해가지고 한꺼번에 다 죽고 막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게 잘못 왜곡된 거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성전이 없으니까 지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 제사가 우리를 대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요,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이 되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 방향이 누구의 방향이냐? 우리의 방향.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그의 믿음, 그 제사가 없다면, 예수라는 분이 없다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하나님은 하나님은 반대로, 반대가 아니라 다른 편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뭐냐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하고 우주 만물을 뭐 한 거예요? 창조하신 영이에요, 영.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와요. 그래서 뭘 나타나냐? 말씀과 진리와 은혜로 우리와 함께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이 아니라 막 하나님이 막 너희들 제사 지내라고 원해 이러진 않아요. 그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와 진리가 아닌 세상적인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세상적인 이익관계로 뭐 하나 주고 뭐 하나 가는 give and take 이익관계로 우리에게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라는 은혜와 진리와, 은혜와 진리를 하나로 하면 뭐라고요? 말씀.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뭐가 되냐? 바로 성전이 되는 거예요. 어떤 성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성전. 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날 수 있는 성전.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뭐가 된다? 성전이에요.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오늘 열왕기상 6장을 보면 우리가 뭐에 대한 설명이냐라는 걸 그냥 한 구절로 하면 38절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양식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다시 말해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열왕기상 6장은 뭐냐면 성전을 건축하는 설계와 뭐가 필요했다? 식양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솔로몬이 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그렇다고 해서 자기 맘대로 디자이너 해가지고 디자인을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성전을 짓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어떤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바로 뭐냐? 여기서 말한 건 뭐라고요? 설계와 식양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설계와 식양이 어떤 것을 근간으로 이루어졌냐를 우리는 살펴야 되는 거예요. 겉으로 보면 열왕기상 6장의 내용은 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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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나오잖아요. 재료가 나오잖아요. 그 재료는 밖으로 드러나는 설계와 설계에 대한 재료와 식양, 양식이 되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에 필요한 식양과 양식에 대한 설계와 식양에 대한 특성을 우리가 그 내면적인 의미를 발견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성전에 그 내포하고 있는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죠.
있겠죠. 근데 이미 저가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우리를 뭐 하는 걸까요? 이어주는 것. 조금 세련된 말로 하면? 그렇지, 그렇지. 이게 답이에요. 다시 말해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의 그 설계와 식양이 무엇에 근간을 했냐라고 보니까 뭐에 근간을 했다? 연합하는 것에 근간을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한번 살펴봅시다. 6장을 살펴보니까 6장 1절에 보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 지난 후에야 솔로몬이 솔로몬 성전 건축을 시작하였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이렇게, 솔로몬이래네, 이스라엘을 이끈 이유는 바로 뭐예요? 성전 건축이에요. 이렇게 봐야 돼요. 왜? 모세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 예배 드리러 간다 그러잖아요. 바로와 세상에게 뭐 했어요? 여호와께 예배 들어가는 것을 허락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때 나올 때의 광야에서는 텐트, 그러니까 성막 시대로 지금 성전의 모형, 성전을 지을 수 없는 땅이 없으니까, 나라가 없으니까 텐트를 가지고 성소 시대를 가진 거죠. 그죠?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건 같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뭐냐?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낸 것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게 있어요. 뭘 짓기 위해서? 성전을 짓기 위한 거다. 그런데 이 성전이 지은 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어지고 건축물이라는 겉에 눈에 보이는 걸로 해서 결국 어떻게 돼요? 부패하고 패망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짓죠. 그게 누구죠? 메시아를 너희에게 보낸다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물질의 성전이 아닌 우리 안에 있는 내적 세계, 예수 그리스도로 짓는 성전을 우리에게 또 뭐합니까? 언약하시죠. 그리고 그 언약을 뭐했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 뭐다? 너희들을 성전으로 불러오는 거야. 이 땅에서는. 이 땅에서 하나님 안으로 쭉 못 가요. 이 땅에 있는 에고와 이 물질 사회에서의 자아는 하나님으로 쑥 못 가요. 그래서 나 오늘 하나님 만나고 왔다. 뭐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영상이 보였다. 그건 다 뭐예요? 거짓말이에요. 성경대로 하면 항상 성전을 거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봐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못 보면 다 뭐다? 거짓말이 되는 거야. 왜? 성전을 안 통하고 간 거니까 그것은 거짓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 그럼 첫 번째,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전은 첫 번째 목적이 누구냐? 하나님을 위한 거와 또 뭐다? 우리를 위한 거다. 그래서 전적으로 그 설계와 그 식양은 누구를 위한 걸까요? 하나님을 위한 거와 우리를 위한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하고 우리를 위한 거대로 성전은 어떻게 된다? 설계된다라는 거예요. 건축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위하고 우리를 위하는 그런 설계의 그런 방법은 뭘까? 고민해보지 않을 수가 없죠. 찾아보지 않을 수가 없겠죠. 그 방법은 어디 나오냐? 바로 6절 후반부부터 그 힌트가 나와 있어. 어떻게 돼 있다? 골방 들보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연결되고 연결하는 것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벽을 해치지 않게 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는 하나님도 영광으로 나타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간들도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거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리스도 예수의 성전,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도 위하고 우리도 위하는 성전에는 어떠한 희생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는 곳에는 둘의 연합에 있어서는 다 뭐가 있어야 되냐? 사랑과 용서라는 둘 모두에게 필요한 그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된다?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7절 한번 보세요. 또 어떻습니까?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앞에 절과 상응하죠? 다시 말해서 뭐냐면 하나님을 위한 거와 우리를 위한 그리스도 예수를 나타내는 그 성전은요, 갈등과 다툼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왜? 연합하려니까. 연합이라는 건 이런 거예요. 연합이라는 것은 한쪽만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한쪽에 이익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는 연합은 말이에요. 서로 서로가 연합한다는 건 하나가 되겠다는 거기 때문에 그 하나가 될 때 가장 방해하는 게 뭐냐면 그것은 분리예요. 뭐라고요? 분리. 분리가 다 드러나는 게 뭐가 됩니까? 다툼이 되는 거예요. 다툼, 소리냄, 언쟁 이런 것들은 아예 건축할 때 나타난다 안 나타난다? 안 나타난다. 자, 우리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러면 성전을 건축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야, 나는 이미 성전을 건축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함 안에 거했다고 믿어요. 왜냐하면 그 무엇을 하는 것에 따르는 것이 결국 나를 거기에 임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읽을 때에 막 설거지 막 가스불 켜놓고 막 꿀꿀꿀꿀 타고 있는데 가가지고 성경 읽는 거는 내 마음 또한 가스불 <laughs> 왔다 갔다 하는 거랑 똑같이 하고 이거 읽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정리된 상황에서 정말 정말 조용하게, 정말 고요하게, 또 이렇게 너무 고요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이 잘 안 되겠지만 고요하면 딴 생각 나잖아요. 이 생각까지 또 뭐 하는 거예요? 다 정리하면서 정말 온전하게 성경을 읽는 내 모습이, 내 설계와 내 양식이 결국 그 안에 거룩함을 뭐한다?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건 거의 하나예요. 하나. 그렇기 때문에 뭐다? 갈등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적인 그런 근원적인 말씀과 그 말씀이 씨앗이 터서 자라는 그 말씀을 담는 우리들의 그런 모습, 행위, 실천하는 것, 이게 뭐가 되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연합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이렇게 소리가 나거나 연장 소리가 나거나 다툼이나 갈등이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안 일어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성전 건축은 어떻게 줘야 됩니까? 이렇게 줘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연합이 나타나는 평화. 뭐라고요? 평화. 교회를 질 때는 그게 눈에 드러나는 교회든 우리 자신의 내적 교회든 그리스도의 교회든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평화. 첫 번째. 뭐라고요? 평화. 평강. 여러분은 그런 교회를 짓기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진 내적 교회가 시끄러워. 그럼 다 어떻게 해요? 갈아엎어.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갈아엎고 다시 주님, 제가 주님과 저가 연합할 수 있는 온전하고 거룩한 성전을 짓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고 한번 지어보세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교회 활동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모든 것들에게 내 온전한 평화가 전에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느끼는 것, 그런 것들을 받는 것, 세우는 것, 이것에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인들의 그런 성전들이 정말로 막 지어진 거예요. 목사님, 제가요 요번 주, 진짜 요번 주 설교와 요번 주 예배를 드리는데요, 제가 그냥 말씀 본 거랑 똑같은 게 목사님이 설교가 나오는데요, 우와, 제가 이런 그런 막 희락과 이런 거 정말 처음 느껴봤는데 아주 짱이에요. 짱, 짱, 짱. 이런 고백이 여러분들 입술에서 터져 나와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로 연합하는 거예요. 와, 우리 석균 우리 찬양 인도자한테 와, 집사님 제가 있잖아요. 정말 집사님 찬양 인도하는데요. 제가 그동안 찬양한 거에서 은혜 받은 거가 합쳐지니까요. 지금 막 불 받았어요. 저 여기 좀 만져보세요. 뜨거워 죽겠어요. 막 이런 것들이 바로 연합하는 내적 행복 나눔 교회의 성도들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지어져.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런 게 지어지면 아이 뭘 어떡해. 더 멋있는 우리 교회가 지어지겠지. <laughs> 어? 얼마나 멋있는 교회가 지어지겠어요. 내적인 이 아름다운 연합과 이 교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야, 요거 요 코딱지만한 것은 장미경 목사가 어떻게 한 거지만 야, 니네 성도 하나하나가 한번 다 그런 마음으로 해서 정말 아름다운 성전들 한번 줘봐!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아멘.
그러면 내가 지은 성전이야. 내 뭐가 내적 그리스도 안에서 지은 연합의 거룩한 성전이 내 눈, 에고가 보여지는 현실에 지어진 거예요. 야, 잠이 오겠어? 안 오지. 다 들어오는 거야. 그때부터 우리 마을 시대가 열리는 거지. 다 와가지고 같이 아침부터 밤까지 같이 먹고 찬양하고 말씀 나누고 손님들에게 은혜 주고 예배가 끊기지 않는 그런 교회를 꿈꿉시다.
아멘.
아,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그런 건축이 우리가 이루는 그런 귀한 행복 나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가 평화였다면 두 번째 이 특징 중에 쭉쭉쭉 나오는 것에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는데 백향목이라는 거예요.
아멘.
뭐라고요? 백향목. 그러니까 건축 자재 전체가 백향목으로 덮었다는 거예요. 왜 백향목일까요? 난 잘 몰라. 하지만 향이 날 것 같아. 향이 나니까 백향목이겠죠. 그죠? 아마 향나무 같은 우리 뭐 이런 그런 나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지만 한번 찾아보세요. 인터넷에 검색해보세요. 첫 번째는 평화였다면 두 번째는 향기예요. 향기. 그리고 뒤로 넘어갈 때 반복한 게 뭐예요? 금이에요. 금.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뭐예요? 꽃이에요. 다시 말해 첫 번째의 특징이 뭐냐? 평화라는 것이 내적 성장에 나타나고 외적인 성전을 짓는 그런 과정에서 드러났다면 두 번째의 큰 특징은 뭐냐? 아름다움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글로리, 영광, 글로리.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냥 백향목, 향기, 금, 꽃 이런 것들이 우리 막 기분 안 좋고 할 때 꽃집 같은 데 가면 막 향기 좋고 이게 무슨 향기야 벌써 확 기분이 틀려지고, 또 금이라든지 가치라든지 꽃 같은 거 보면 어떻게 돼요? 마음이 너무 좋죠? 이런 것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영광적인 것에 대한 상징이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 나라로 본다면 뭐가 되는 거예요? 글로리, 영광.
인간으로서 표현할 이 나라에는 그거밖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도 그와 같은 것. 다시 말해 평화와 또 하나는 뭐예요? 영광이에요. 영광. 이 영광이 성전을 짓는 뭐다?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내적 세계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성전은요, 이 두 가지 특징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짓는 게 결국 내 뭐가 되는 거예요? 영광이 되는 거예요. 나의 아름다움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뭐에? 내적. 내적 세계의 나의 아름다움의 완성이 바로 뭐라고요? 성전 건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평화와 뭐가 된다고요? 영광. 그래서 하나님께는 뭐라 그럽니까? 영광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그 기뻐하심을 입은, 기뻐하는 자들, 그 자들이 부르는 뭐다?
평화.
그 자들에게 기뻐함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그래서 평화라는 측면과 영광이라는 측면은 뭐가 되냐? 예수 그리스도의 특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뭐다? 평화와 영광이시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화목제물로 평화와 영광이시고, 우리에게 있어서도 뭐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와 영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평화와 영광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특징을 통해서 그걸 우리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함. 뭐라고요? 거룩함. 거룩한 성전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해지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한 게 뭔데요? 조용히 뒤꿈치 들고 걸어가는 게 거룩한 걸까요? 손을 깨끗이 씻는 걸까요? 아니면은 뭐 더러운 곳에서 마음을 이렇게 저기 하는 게 거룩한 걸까요? 아니에요. 거룩함의 특징은 뭐다? 평화와 영광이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평화와 영광 중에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는 뭐하고 사는 거예요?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이것은 누구의 특징이기도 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특징이기도 하다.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성전 건축은 연합입니다. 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연합이에요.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을 해야지 이 땅에 하나님이 나타내세요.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연합을 해야지 우리는 어디로 갈 수 있어요? 사망으로 안 가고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뜻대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뭐다? 성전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그를 나타낼 수 있는 성전이고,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성전이 된다. 그리고 그 성전에 대한 특징은 뭐다? 평화와 영광이다.
영광.
여러분, 우리 모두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을 집시다.
아멘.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 땅 어둠으로부터 우리를 뭐 한 거예요? 구원하고 이끌 목적이자 계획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반드시 이루어졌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하기만 하면 돼요? 인정하시면 돼요. 인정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을 지읍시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 연합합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을 안 지면 서로서로 싸움질하고 서로서로 이렇게 만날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안에서는 우린 모든 것이 용납돼요. 서로 서로에게 사랑과 용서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런 교회를 짓는, 그런 교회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찬양 한 곡하고 우리 통성기도 드리겠습니다.